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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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신난다 신난다. 짠, 저희의 짠 식단. 이거 뭐지? 푸주.
푸주.
푸주. 더글로리 꺼지시고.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오늘 이거 저희 달릴 거거든요. 하루나 참았어요. 이거 맞지? 들어. 여운을 느껴. <laughs> 생겼어.
굉장히 포케 담겨 있을 것 같은 그런 <laughs> 김치볶음밥.
그 버스 따라가는 걸로 끝났지.
응응응.
어머?
아.
어? 이 새끼 영범이 새끼 아니야?
어머. 어머. 못 보여. 결혼식장 온 거야, 야?
누가 다시 오고 새로울지 몰라서 두근두근.
너무 짠내가 폴폴 나서 슬퍼요.
너무 예쁜데? 어떻게 저 화장하고 저렇게 예뻐?
엄마의 세상에도 사람이 하나 새로 왔다.
뭐야? 아,
저도 사람이라면 말 강한 것이 왔다.
왜?
그 동생.
아!
나보고 아버지처럼 달라고요?
아!
나는 뭐 좀 하려 치면 의식하고 기준이니까 요거밖에 못 큰 거지.
근데 저 어디 거에서 그런 거 봤어요. 저 아파트 사실 되게 비싼 아파트라고 제주도에서.
싸던 치약이었으나 부득이 제조회사의 부도로 인하여 치약 하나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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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라고 벌써 슬퍼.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IMF의 구제금융을
울어?
눈물 보인다.
인정하고 수박의 사막에서 회생을 도모해야 하는.
깐느극장.
깐느 극장이었어, 이름이?
깐느극장도 없어져.
<coughs> 와우!
뭐야, 팔받침이.
와우!
되게 잘생겨졌네?
와우! 와우! 김성호 씨 얼굴 뭐야?
그러니까, 아니, 너무 말끔해졌다. 아니,
연장전도 노골이면 승부차기 가는 거였다.
진짜?
오오오!
와!
다음 거 타니 뭘?
얼굴 어떻게 알아봤지? 나 같으면 못 알아봐.
마침내라는 말 이럴 때 쓰는 거 맞죠?
애순이랑 금명일 목도 많지. 여기 아이유 같지 지금?
뭘 자꾸 왔기만 해요.
응.
극장에.
저 매일 왔어요. 매일. 많이 보고 싶었어요.
어머, 갑자기 덥다.
아, 급사를
둘이 앉았어요.
나쁜 마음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더는 순수하지 않았다.
순수하지 마, 순수하지 마. 뽀뽀해, 키스해, 어른의 연애 해.
어른의 연애를
옛날부터 토토였잖아, 그치?
응.
어머?
웃는
와, 저거 왜 진짜 같아. 연출. 드라마에서 본 장면 중에 제일 진짜 같아.
방어 flirting.
그치.
누가 누가 말 안 하나 하나?
아,
그때 업고 뛰었잖아.
알고 있구나.
아, 꽃다발은 왜 샀어?
어머니밖에 할 줄 모르는 놈이.
아, 결혼식 때 우는 애들 아주 질색팔색이라고 말했어 안 했어? 아빠 진짜 울지 마. 아빠 울면 나 진짜 짜증낼 거야 진짜. 아니다. 아예 있잖아. 야 웬만하면 나랑 눈을 마주치지 말겠지.
진짜 먹을 수 있어? 아니다 싶으면 빠꾸, 아니다 싶으면 빠꾸, 못하겠으면 빠꾸.
빠꾸해.
내가 외주를 탈 때마다 아빠는 그물을 펼치고 서 있었다. 떨어져도 아빠가 있다. 그 한마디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아빠에게만 눈이 내렸나 보다.
아빠 여기 있어.
안 운다니까요.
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아빠의 겨울에 나는 녹음이 되었다.
어? 쟤 우는데요? 뭐가 슬퍼?
아유, 느낌 뭔가 하나하나의 마음이 보여서?
아, 울어 울어. 어떻게 이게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아저씨야.
내가 아버님이 다 부실 거라 그랬지?
아.
너는 네가 뭐를 받아가는지 아냐? 네. 내가 너에게 나의 천국을 준다. 내 딸 그런
휴지.
아빠는 그렇게
언니 괜찮아요? 눈물의 총량은 아무래도 언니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인생은 우리가 음미할 틈을 안 준다.
야, 엄명이!
분명히 사고 쳤구나.
좆됐네.
살아야죠. 안 그러면 너무.
항구가 양선장 다 피해 다녀. 그냥 일어날 수가 없어서.
배 팔아?
그런가 봐.
원양어선 탔대지 그래? 아.
뭐 할 줄도 모르면서.
아, 어떡해.
아, 네, 진짜 안 돼.
또 바람 불어. 태풍 쳐. 안 돼.
아, 그런 말 하지 마.
아빠가 장인이랑 짰잖아. 5천 원을 싹 갖다 뿌렸고.
아!
떡 사주라고. 여기저기 쓸데없이.
어쩌면 세상엔 어른은 없고 애들만 있는 것 같다.
잔소리한테 안 달랐어요? 나 여기까지 왔는데 3번 잡혔어요.
금이야 우기야 인생이 어딨다고.
든 첫 장이 펼쳐지고
와,
호르몬 대 호르몬이 붙었고 엄마는 또 졌다.
반찬을 갖고 가지. 나처럼 임신해서
어.
저도 막막하지 저도.
오,
자기야, 자기야. 죽을 것 같아?
오, 너무 아파 보여.
산모랑 아이가 위험.
안 해요. 우리 부인 택할게요.
어린 가지가 또 어린 가지를 낳을 때 나무가 얼마나 숨죽.
근데 그래, 드라마가 그렇게 그래?
그러니까
그게 드라마야? 그냥 눈물 버튼이지?
어떻게 18이 애를 낳았어. 어떻게 18이.
그냥 엄마가 친정엄마가 되고 외할머니가 됐다.
어떻게 나를 18에.
이게 안 슬플 수가 있냐.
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니까요.
뭐?
예. 아저씨가 너 지금 롤렉스.
아, 물에 빠진 사람 구한 거?
은명이가 그럴 놈이 못 된다고 칼이 찍어. 오성이 한혜미한테 내 자전에 포기란 없다면서 박초령이 넌 왜 포기해?
왜 이렇게 신이 나? 이게 돈 맛인가? 근데 돈통이 막 쭉쭉쭉쭉 차니까 나 진짜 너무 좋아. 월드컵에 배달했지. 제주 면세 풀렸지. 제주에서 올인 찍었지. 중고나라가 철용이 잡아줬지. 정민이 광고해줬지. 어떻게 이래. 우리 있잖아. 이제 막 여행도 가고 그러자. 괌도 가고 중국도 가자.
왠지 못 갈 것 같은데. 못 갈 것 같은데.
요즘 같으면 막
내가 드라마 하루 이틀 봐. 왜 이렇게 기뻐? 얼마나 슬플라고.
돌밭을 일구던 나에서
하지마, 건강검진.
서울은 거망
병 나와.
나 빼고 진도 나가.
남들 기타 치고 낭만.
죽더라서.
아,
그러지 마, 제발.
내가
죽게 하지 마.
동명이가 절대로 동명이가 동명아 동명아
못하던 그 이름을
동명아.
아빠는 한참이나 불렀다고 했다.
전 괜찮거든요. 전 흐르진 않거든요.
엄마는 그날 아빠의 감옥을 처음 보았다.
아니, 나는 마취 언제 할 거냐 그랬더니 나가래. 끝났대.
동명이 평생 애기야.
계속 혼자 와서 그러고 있어. 나 내일 올 줄 알고 오늘 왔지? 내일이 당일이니까. 당신 오늘 올 것 같아서 나 따라왔어.
애기가 혼자 어떡해. 아이가 누운 자리에
아,
동명이 자리엔 더 귀엽고 아픈 것들이 놓였다.
그러지 마.
사는지 겁먹지 마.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을 거야. 알지?
하나도 하나도 걱정 안 돼.
눈물이 시동이 빨라.
아니, 이미 템포를 탄.
내 몸을 내가 몰라.
상상을 하지 마. 너 이미 뒤에 상상해서 그래.
놀랍다. 모세가 얼마나 얼마나 약한 사람인지.
상상해서 눈물 나는 거야. 뒤에 상상하지 마. 아프겠지. 그치만 상상하지 마. 너무 많은 상상을 해서 그래.
그럼 다음 달에 뵐게요.
아, 저기 그 뜸은 떠도 되는지. 그 뜸이 좋다고 하던데.
여보.
처음 하면 다 모르지. 왜 면박 주고 왜 하루 종일 혼만 내고. 자기들만 대장인가? 자기들 아는 것만 죄 만들어 놓고 못 따라가면 다 등신 천치 만들고. 이 사람도 똑똑해요. 더 똑똑해요. 더!
왜? 엄마 왜?
야, 이거 보고 진짜 딱 이혼숙려 캠프 결혼지옥 금쪽 같은 내 새끼 딱 보면은 된다니까?
이렇게 어눌해. 얼마라도 집에 있고 싶다고. 바다 좀 보고
그거 필수로 시청해줘야 돼. 인류에 좀 삭제시킬 필요가 있고.
몸 좀 아껴서 살지. 왜 그렇게 빨리 늙었어?
당신은 똑같다.
안 돼, 핀 나오지 마. 핀 새로 사놓고 간 거 아니지?
엄마의 보물섬엔 50년의 다정이 들어있었다.
열지 마.
아유, 핀 진짜 많네.
영영 고치지 않을 마음은.
아,
어? 저거 다 새 거야? 그렇게 많을 줄 몰랐어. 다 알았는데.
아, 하지 마.
애들이 나중에 같이 살자거든. 못 이기는 척 따라가. 어? 당신 혼자 여기 있으면 나 울어.
그만, 그만.
하긴 애순이가 70이잖아요.
42.
그럼 50이에요. 18에 나왔으니까.
좀 근데 너무 분장을 너무 안 해. 진짜 많이 쳐줘야.
그래서.
찌를 버린 게 이거야?
버리고
쓰고 버리고 남은 게 이거야? 줍자도 되겠다 이걸로.